자, 제주도 세 번째 날, 오늘은 해녀박물관에 왔습니다. 비 오고 나니까 하늘이 너무 이쁘네요. 해녀박물관은 어떤 곳인지. 어이구, 저기 해녀가 지나간다. 자, 그럼 관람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해녀의 살림살이. 옛날 해녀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지. 자, 2층으로 왔습니다. 1층은 해녀들의 삶, 그 생활 모습이 나오는 곳이라면 2층은 주로 해녀의 역사, 그리고 자료, 역사적인 부분이 자료가 있는 곳이에요. 네, 이렇게 항일운동을 하신 분들도 계셔서 대통령 표창을 받았던 자료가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해녀분들 관련 소품들도 있고요. 이게 역사적으로 되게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신 것 같아. 항일운동도 하시고. 자, 세 번째 방은 해녀의 생애. 이런 배를 타고 이제 해녀 생활을 하셨을지도 모르겠네요. 네, 양말도 샀네요. 해녀 아이템 하나 샀음. 관람을 마치고 다음에 어디로 가죠?
해먹기랜드 라면 먹고.
점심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해물라면.
자, 점심은 해물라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점.
아점이죠, 아점.
아주 조그만 카페 바르에서 차 한잔 마시고 이제 스누피 박물관 한번 가볼까 합니다.